저런 냉장고에 꽉꽉 들어찬 음식물들, 상하고 짓무르고 냄새까지. 어휴, 아까워. 이게 다 돈인데. 음식물 보관 스트레스 속 시원한 해결. 2011년 초슬림형 진공 포장기 프레쉬팩 프로. 먹다 남은 음식도 요리하고 남은 재료도 쫙쫙 전용 비닐팩을 넣고 눌러만 주면 끝. 캔도 찌그러뜨리는 강력한 진공력. 아니, 휴대폰을 물에다 뭐 하는 거죠? 아하, 진공이라 끄떡없군요. 이렇게 공기를 쫙 빼서 보관하니까 세균 및 습기를 차단. 맛, 향, 색깔, 영양분 등 신선함을 훨씬 더 오래오래. 항균 처리에 냄새 걱정까지 끝. 상하기 쉬운 육류도 쫙쫙. 비린내 심한 생선도 냄새 걱정 없이. 변질되기 쉬운 햄이나 어묵은 물론 당근, 감자, 양배추 등 쓰다 남은 야채도 신선하게. 짓무르지 않게 파, 양파, 마늘도 금방 눅눅해지는 김도 바삭바삭. 억지로 먹어치우는 스트레스 이제 끝내십시오. 먹다 남은 고기는 물론 피자나 치킨도 용기 그대로 쫙 진공 포장. 데울 때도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처음처럼 오케이. 밥이 남았다? 진공 포장해두면 햇반처럼 오케이. 카레나 스프도 밀봉했다 그대로 끓는 물에 데우면 오케이. 참치, 스팸도 용기째 그대로. 명절 때 남은 음식도 걱정 없이 오래오래. 전용 팩만 아닙니다. 일반 비닐도 얼마든지. 집게로 집어넣던 조미료, 양념류도 눅눅해지지 않게. 먹다 남은 과자류도 봉지째 꽉 밀봉해서 처음처럼 바삭바삭. 냉장고를 차지하던 고춧가루, 곡물 등은 물론 멸치 등 건어물도 진공 포장해서 찬장에 상온 보관해도 오케이. 장마철에도 눅눅해지지 않고 보송보송. 부피 쫙 줄여 미어터지던 냉장고가 이렇게. 이제 냉장고도 확 넓어집니다. 음식 보관, 세균 걱정, 냄새까지 프레쉬팩 프로에 맡겨주세요. 중국산이 아닙니다. 미국, 일본, 영국, 독일 등 세계로 수출하는 Made in Korea. 10년간 업계를 선도해온 에펠의 기술 노하우 집약. 크고 무겁던 기존 진공 포장기가 이렇게 사이즈는 슬림하면서도 기능은 더욱 강력하게. 진공, 자동 밀봉, 수동 밀봉, 반진공까지. 자투리 공간에도 쏙! 자리 차지하지 않으니까 늘 곁에 두고 바로바로 진공하세요. 2011년 진공 포장기 혁명, 초혁신, 초슬림, 초파격가 출시. 에펠 진공 포장기 프레쉬팩 프로 본체, 사용설명서 그리고 항균 비닐팩까지 끝이 아닙니다. 내 마음대로 잘라 쓸 수 있는 전용 항균 비닐롤을 무려 4m나. 이 모두를 다 드리는데도 기존 가격 99,000원, 79,000원 아닙니다. 기적적인 초혁신가 59,800원, 한 달 19,933원, 무이자 3개월. 진공 포장기를 이 가격에 상상이나 해보셨습니까? 할인마트에서도 절대 불가능한 가격. 지금 바로 선택하십시오.
보세요, 보세요. 여기저기 상하고 곰팡이 슬고 이런 음식물 쓰레기 때문에 발생하는 경제적 손실이요. 놀라지 마세요. 한 해 20조 원. 그러니까 집집마다 버리는 돈이요, 무려 140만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엄청나죠? 자, 이거 한번 보세요. 냄새. 이렇게 짓무르고 상하고, 와, 냄새 나는 거 보니까 세균도 득실거리나 봅니다. 이게 다 돈인데 음식물 보관 보통 스트레스가 아니죠? 이젠 프레쉬팩 프로로 이렇게 진공 포장하세요. 음식물 버리는 일이 훨씬 줄어듭니다. 돈으로 따지면은요, 한 달만 사용해도 본전 뽑고요. 1년 사용하시면 몇 배는 더 남는다니까요.
마트에서 잔뜩 사온 음식물들, 자, 어떻게 보관하는지 비교해볼까요? 한쪽은 하던 대로 비닐에, 한쪽은 프레쉬팩으로 쫙 공기 빼고 보관하는군요. 며칠 후 열어보면 저런, 한쪽은 냉장고가 꽉꽉, 뭐가 뭔지 찾지도 못하는데, 한쪽은 부피를 줄이니 냉장고가 확 넓어지고 투명해서 꺼내기도 쉽고, 게다가 어우 냄새, 다 상하고 짓무르고 어이구 아까워. 주부 여러분, 이런데도 하던 대로 보관하시겠습니까? 그냥 냉동하면 깡깡 얼어서 맛없어지는 육류도 진공 보관하면 냉동상 없이 육질이 그대로. 비린내 심한 생선도 진공 포장하면 걱정 없고, 잘 상하는 햄이나 어묵도, 금방 곰팡이 나는 떡도 깔끔하게, 금방 눅눅해지는 김도 습기와 공기를 차단해 바삭바삭, 집게나 고무줄로 묶어두던 양념들도 굳거나 눅눅해지지 않게, 이제 마트에서 싸게 세일할 때도 보관 걱정 없이 프레쉬팩 프로만 있으면 음식 보관 걱정이 없습니다. 첫째, 세균 냄새 걱정 끝! 각종 세균의 환경오염, 식중독 염려까지 걱정 마십시오. 3중 밀착 코팅과 99.9% 항균 처리로 세균, 습기, 먼지 등을 차단, 신선함을 훨씬 더 오래오래, 냄새 걱정도 끝!
요즘 맘 놓고 뭘 먹을 수가 있어야죠. 그런데 이렇게 신선하게 진공 포장을 해서 오래오래 먹을 수 있으니까 안심이 돼요.
둘째, 진공의 밀봉까지. 공기를 쫙 빼서 진공 포장은 물론 사골국 같은 국물 요리도 새지 않게 꽉꽉 밀봉. 음식물이 찌그러지지 않도록 반진공도 오케이. 잠깐, 전용 팩만 아닙니다. 일반 비닐도 오케이. 먹다 남은 과자, 빵, 시리얼도 봉지째 꽉. 냉동만두, 돈가스도 봉지째 그대로. 게다가 사용한 전용 팩도 잘라쓰고 또 잘라쓰고 또 잘라쓰고 여러 번 재활용할 수 있어 더욱 경제적. 셋째, 냉장고가 확 넓어집니다. 저런, 냉장고냐 창고냐, 냉장고 미어 터지겠어요?
그동안 냉장고 차지하던 고춧가루, 깨, 견과류, 약재 등 마른 식품, 오징어, 멸치, 북어채 같은 건어물도 진공 포장해서 찬장에다 상온 보관해도 오케이. 오래 보관해 좋고 냉장고 넓어져 좋고 냄새도 배지 않아 일석삼조. 시골에서 음식 부칠 때도 진공 포장해서 보내면 김치도 동치미도 국물 셀 염려 없이, 된장도 젓갈도 냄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자, 보세요. 정말 작죠? 슬림하고 가벼우니까 주방 한쪽에 두시고 간편하게 사용하세요. 오늘 정말 깜짝 놀랄 만한 가격에 준비되어 있거든요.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잠깐 버리지 마세요. 음식물 쓰레기 경제적 손실이 한 해 20조 원. 집집마다 버리는 돈이 약 143만 원. 이제 버리지 마세요. 음식 보관, 세균 걱정, 냄새까지 프레쉬팩 프로에 맡겨주세요. 음식이 금세 상하는 여름철에도 나들이 갈 때도 진공 포장으로 더 안전하게. 요즘 신세대 신혼 살림에도 인기 품목. 영업점에서도 진공 포장 해드리면 인기 만점. 장거리 여행에도 시골에서 택배 부칠 때도 냄새 걱정 없이 깔끔하게. 2011년 진공 포장기 혁명, 초혁신, 초슬림, 초파격가 출시. FL 진공 포장기 프레쉬팩 프로 본체, 사용설명서 그리고 항균 비닐팩까지 끝이 아닙니다. 내 마음대로 잘랐을 수 있는 전용 항균 비닐로를 무려 4m나. 이 모두를 다 드리는데도 기적적인 초혁신가 59,800원, 한 달 19,933원, 무이자 3개월, 할인마트에서도 절대 불가능한 가격. 지금 바로 선택하십시오.